수도 배관 중에서 스텐 배관은요, 다른 데서는 절대 안 새고 항상 연결된 부분에서만 새는데, 어떻게 고쳐야 잘했다고 소문이 나냐? 네, 그걸 자르고 나사산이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수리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구독, 좋아요도 좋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걸 더 좋아합니다. 아, 미치겠다. 또 딴 데서 오래는데. 아, 진짜. 아, 이런 걸 가야 되는데 사실은. 아. 물이 줄줄 새는 집 있는데 지금 가실 수 있나요, 사장님? 네. 그럼 제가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 전화해 보실래요, 사장님? 네. 아, 이런 거 가야 무조건 성공인데. 아, 하필 어려운 걸 예약 잡아놔가지고. 아. 삼공삼칠이요. 예. 물이, 물이 많이 떨어지냐고요? 아, 내가 내일 갈게요, 내일. 예? 그러면 저기, 그러면 주소를 문자로 보내세요. 아, 가까운 거 다 놓치네, 이거. 아, 아이씨. 간만에 우리 동네에서 이렇게 일이 들어오는데. 아, 물고기가 사방에서 뛰는데, 이거. 참. 아, 아침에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아, 전부 다 가까운 데서 전화 왔는데. 아, 그리고 딱 둘 다 다 성공할 만한 거 왔는데. 아, 찾을 데가 없어가지고 미치겠네, 이거. 아, 아, 내가 이래서 이 집 하기 싫었는데, 내가. 아.
거든요.
네, 잠깐만요. 저 여기 한 방울씩 떨어.
여기 여기
사장님 집을 먼저 고쳐놓고, 그 다음에, 예. 아, 씨. 보일러가 이렇게 멀리 있어. 아, 어떻게 여기다 보일러를 이렇게 달아놨을까? 어? 그럼 이, 이 집을 통해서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. 아, 확실히 새는데? 세기 세기네. 아, 이게, 아, 이게 싸구려가 돼 있었네. 아, 자꾸 도, 가, 이게 망가져가지고 자꾸 도는구나, 이게 지금. 안 되는데, 이거. 아이씨, 거의, 거의 꼼짝도 안 한다, 이제. 응? 아, 다른 집에서 물 쓰나? 아.
뭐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여기서? 설마 이렇게 빨리 찾아질 리가 없는데. 음, 여기만, 아, 너무 빨리 찾는 건데 이건. 근데 압력이 너무 안 빠졌는데 보니까. 근데 지금 여기가 젖긴 젖었는데, 젖어가지고 이렇게. 근데 소리는 여기서 나는 것 같은데, 여기서 딱. 산, 산 거? 여긴 것 같은데 딱. 희한하게 압력이 안 떨어지지? 음. 한번 오공디로 한번 들어보려고. 음. 이거 한 세 시간 안에 끝내고 빨리 딴 데 가야 돼 지금. 아, C 모드로 들어야지. 음. 어, 더 잘 들린다? 오. 똑바로 됐나? 아이씨. 아, 미치겠다. 밑에 또 있다, 장판. 아, 야, 이거 엄청, 이거 두꺼운 건데, 이거. 응? 아닌데? 와, 씨. 왜 이렇게 잘 붙여놨어? 와.
옛날 집에다가
아. 들린다. 들리는데?
부담 갖지 마시고 하고 싶은 대로 뭐 편안하게 하세요.
아, 더워. 물이 계속 나오는데? 아마 안 나올걸?
아씨. 여보세요? 네, 여보세요? 전체가 사장님이 주인이세요? 네. 아니, 사장님. 그러면 저 수도사업소에 전화해가지고
난방은 돈이에요?
난방은 동의해요. 네.
사장님도 대단하시구만.
여기 맞, 여기 보이시죠? 네.
내 카메라에 한번 찍어.
아, 예, 예, 예. 찾아도 문제다. 어떻게 수리하냐, 이거? 골 아픈데. 이게 철부속으로 돼 있어가지고 새는 거예요. 저 보일러실에서 내가 동파이프를 봤는데 어쩐지 여기 녹물이 많이 나오더라. 예. 여기, 여기 T자에서 새는 거예요, 지금.
예.
예, T자. 예.
대단하시다, 이거 참.
아니, 아니, 뭐 밥 먹고 하는 게 이건데. 예. 예. 아, 근데 못 찾을 때도 있어요, 저도. 예. 아, 못 찾고 포기하고 올 때도 있어요. 예. 아, 뭐 맨날 다 찾는 건 아니야. 오늘 운이 좋아서 그래요.
저도 삼십 년 넘게 그냥 선발을 했어도, 뭐, 깎는 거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는데, <laughs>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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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, 저도 선반 밀링 했었어요, 옛날에. 아, 영등포 밀, 문래동에서. 예, 아, 이십 대 초반에.
예. 나도 청계천에서 하다 영등포로.
예, 예. 일 년 하고 제가 때려쳤는데, 아, 그때 그걸 계속 했었어야 되는데, 아, 요즘 기술자 없어갖고 난리인데, 아, 예, 예, 예,
예. 지금, 지금 내가 육십이 넘었는데 공장 그만둘 때까지는 같이 하자는 거야.
예. 아니, 요즘에 막 일이 넘쳐서 난리래요. 아, 기술자가 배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. 아, 옛날에 내가 그때 배웠어야 되는데, 아, 그랬으면, 씨, 이놈의 머리 아픈 누수탐지 안 하고, 아, 그냥 한 자리에서.
없어요, 그거. 아유. 나이, 나이, 나이 먹어도 월급은 짭짤해요.
예. 그러니까요. 아니, 아, 우리 이모부께서 하시거든요. 영등, 영등포에서.
영등포에서.
예, 저만 보면 맨날, 아, 이렇게 돈 많이 벌 수 있는 걸 왜, 아, 그때, 아, 그냥 꾸준히 안 배워가지고 되게 안타까워 하시죠. 내가 그때는 나이가 어려가지고. 아, 그 쇠깎고 그거, 그 사장, 사장님이랑 단둘이 일하는 게 너무 그, 아, 적막하고 싫었거든요. 그래서 다른 거 하겠다고 나와가지고 이, 이 고생을 하는 거야, 내가. 그러니까, 아, 그때 그, 그 기술 끝까지 배웠어야 되는 건데, 아, 그냥, 예, 예.
그래서 젊은 애들 와가지고 빼빠 그러는데 한 시간만 시키면 하다 가요.
가, 가죠. 예, 이게 힘들어서 못 한다니까.
예. <laughs> 그러니까 나이 먹어도 우리한테 뭐라 그러지 못해요.
응? 응. 예. 예. 아, 근데 이, 이 누수탐지도 역시나 어, 배, 배, 배우기가 힘들고, 어, 머리 아파요.
아니, 예, 이거 이것도 아니겠는데, 뭐.
아, 그, 그럼요. 이, 이 넓은 집안에서 어디서 새는지.
여기서 된, 해요?
힘들다.
지금 자를 데가 없네. 완전히 이거 빠진다. 아씨, 왜 이렇게 길어? 아, 너무 길다.
다 나온 건 저쪽에 그냥 다.
아니, 엄청 길어. 아씨, 뭐야. 한도 끝도 없이 가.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거 빼내야 되는데. 여기에 멀티 조인트가 여기 있었나? 아, 여기 있다. 멀티가 두 개가 있어야 되고, 신설용이 두 개 필요하고. 아, 됐어. 이제 문 닫고. 그 다음에 에어컨 부속을 챙기고. 하필이면 분배기가 딱 여기 있어가지고. 아, 여기가 지뢰밭이 된 거야. 응. 근데 이게 너무 날이 너무 크다. 이거 안 되겠다. 삼 인치 멀티휠로 잘라야 되겠다. 됐어. 별 다 빠졌다. 이거 다시 더 빼야 되나 이제? 됐어.
그랜다를 썩어가지고.
네, 저도. 예. 그라인더 위험하다. 확실히 잘렸나? 어, 잘렸다. 자르는 게 좋은가 한번 생각 좀 해볼게요. 그냥 수리하려면 금방 그냥 하나라도 살려야 되는데. 야, 야, 풀릴 리가 없지? 아, 씨. 잘라지지도 않잖아. 아, 파이프 쌩쌩한데? 이게 구십 도하고 사십오 도 파이프 렌치. 아씨. 야. 아이씨, 이게 풀리네. 아이씨. 엉뚱하게 풀린다, 씨. 이게 날이 좋아서 잘 잘린 거네. 원래 스텐이 잘 안 잘리거든요. 원래 질겨가지고. 지가 안 풀리고 대기요. 됐어. 딱 여, 여기서 샌 거야. 여기 구멍 났잖아, 여기. 딱. 아, 이거 힘들게 뺐는데. 아, 아, 스텐은 조립된 데서 잘 새거든요. 그래가지고. 예.
이거 집어넣고 이제 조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?
네. 뭐? 여기 십 밀리미터나 아니면 사 밀리미터 육각 렌치인가? 그럴 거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 나와. 네. 아, 아씨, 왜 물이 안 나와 또. 막혔나 보다 여기. 잠깐만. 아, 이거 잘, 이거 잘 빼야 되는데 이거 잘못하면 망가지네. 그럼 이게 망가질, 이게, 이게 뭐 찌꺼기 막혔겠지 뭐 여기. 아, 이거 봐. 아, 물 너무 많이 나. 아, 아니 눈물 천진데 이거. 응? 아, 진짜 여기도 안 나오는구나. 아.
이, 이 박스만 피해 다니면 돼, 이제. 여기 딱 올려놓고.
세 시간이네?
야, 음. 야, 점심값 삼만 원 주셨다, 야. 응? 근데 내가 오만 원 깎아드렸는데, 아. 야, 정렬아, 오늘 뭐 먹고 싶냐? 어? 아, 형이 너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, 내가. 어. 내가 강의 들으러 가는 길인데, 여기가. 아. 아, 이 종로길 엄청나게 막히는데. 아. 이따 일 끝나고 올 때도 엄청 막히겠는데? 응.
존나 많아.
아, 이, 아, 오토바이 타고 왔으면 이거 이러고 있지 않을 텐데, 내가. 지금 이 아저씨는 짐을 너무 많이 실어서 못 빠져나가는 거고, 어? 이게 오토바이가 잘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주행해야 돼. 어? 아니, 오토바이들은 다 알아서 다 빠져나가. 없어져, 사라져. 어. 또 오토바이에 앉아서는 뭐 아무것도 뭐 할 게 없어. 이게 서 있으면. 어?
할 거 없.
어, 얘기도 못 나누고 뭐 아무것도 못 해. 물도 못 마셔. 어? 음. 아, 진짜 끔찍하게 막힌다. 아. 돌아도 이게 뭐 경복궁이야? 아, 아, 아 이게 원룸이라고 그랬는데. 하여튼 뭐 뭐야? 에이, 이런. 아, 저 양변기로 물 들어가네. 아, 니네 누나하고 친구들 다 오라 그래. 어. 단체로 소개팅 좀 하자. 찾았다고 문자 보내드려야지.
찾았으니까.
이 중간에 땅속에 묻는 게 아니야. 자기가 피해를 안 보니까 그러는 거야 지금. 어? 그 자기 수도세도 더 많이 나오는데 그거 내가 고쳐줬는데. 어? 아, 그나마 오늘 욕실 안 파서 두, 두 건을 한 거야. 진짜 개피곤한 일 걸렸으면 두 건 못하지 절대로. 길이 너무 많이 막혀서 안 돼. 못해. 어. 진짜 맛있는 거 사줄게 형이. 진짜. 야, 많이 먹어. 어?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 어?
야, 이씨, 이거밖에 안 시켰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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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, 엄청 배고프지?
어제 먹고 이거 안 먹었네, 아침에.
응? 어, 어, 이 우동사리가 엄청 맛있어요.